안녕하세요. KNS 소속 고등부 현소연 강사입니다. 오늘 외고 전사고 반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해서 거기에 대한 간단히 답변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외고 전사반 이제 중3 레벨에서의 특징을 간단히 좀 소개를 드리자면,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어학원 특성이 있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대원외고라든지 한영외고, 그리고 뭐 일부이긴 하지만 뭐 상산고라든지 아니면 용인 외대부고까지도 생각하는 친구들이 좀 많이 있는 클래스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외고 중심의 내신들을 먼저 좀 아이들한테 많이 노출을 시키려고 저희 1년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 학기 1학기의 경우에는 아이들이 그래도 실력적인 부분이 향상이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능을 넘어서는 이제 세부적인 어법을 다루고 있는 TEPS 어법까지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독해에서도 단순히 해석 자체의 문제보다 그리고 단어 자체의 문제보다는 논리적인 분석력을 외고 수준에서는 많이 요구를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연습이 집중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 학기를 기점으로 아이들의 실력이 어느 정도 향상이 되는 시점에서는 문제풀이 중심과, 그리고 이제 11월 학기부터는 실제적으로 아이들이 내신에서 풀어봤었던 문제들을 많이 노출시키는 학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 자체에서는 조금 안에서의 실력 차이는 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신 중심으로 좀 가는 그런 학교 입시의 특성상 그럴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좀 열심히 하겠다라는 친구들, 그리고 어려운 부분이 있어도 이제 그 부분을 계속적으로 채워나갈 수 있는 끈기가 있는 친구들이 좀 많은 상황이고요. 일반 고등학교를 가는 친구들 중에서도 그냥 나는 영어 자체에 대해서 좀 실력 향상에 좀 더 주안점을 두고 싶다, 이제 그런 친구들은 이미 고등학교 3학년 모의고사를 봤을 때 실력이 검증이 된 친구들로 좀 포진이 되어 있는 반의 특성이 좀 있습니다. 외고 전사고 같은 경우에도 저희 KNS 커리큘럼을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마찬가지로 이제 주중 2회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법과 독해 수업이 수반이 되는데, 한 가지 좀 다른 점은 있어요. 아이들이 먼저 풀어와야 되는 TEPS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들어오자마자 채점하고 데이터를 아이들이 계속적으로 좀 추적할 수 있도록 점수를 먼저 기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들어가는 수업들을 좀 더 세분화시켜서 말씀을 좀 드리면, 어법 같은 경우에는 뭐 아이들이 그래도 문제를 풀 때 대략적으로 이해하는 부분들은 그 실제적으로 정답을 추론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고 넘어가지만, 아이들이 아직까지는 흡수하기 조금 힘든 그런 어법 부분들이 좀 있어요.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은 그런 개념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문항이 더 들어가는 경우들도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수능에서도 좀 인기 있게 다뤄지는 어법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 어법과 TEPS 어법을 병행을 해서 특정 개념을 잡는 데 주안점을 두기도 하고요.
또 이제 외고나 아니면 그 이상의 그 전사고 내신의 특성상 아이들이 그냥 결국에는 모든 어법들을 다 투척을 해줬을 때 그 안에서 변별을 본인들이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부분들도 있어서 아예 그냥 통합형 문제로 우리가 오늘 뭐 예를 들어서 뭐 부정사를 배웠다 하더라도 그 숙제 안에 들어가는 어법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특수구문까지 다 포괄이 되어 있는 그런 세트 유형으로 또 이원화가 돼서 진행이 되기도 합니다. 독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요. TEPS를 실질적으로 공부를 하다가 수능으로 넘어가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수능을 공부하다가 TEPS로 넘어오는 친구들이 가장 많은 피드백을 주는 게 또 이제 독해 영역이기도 해요. 아이들 입장에서는 뭐 TEPS는 조금 더 브로드한 개념들을 좀 접할 수 있는 그런 주제적인 부분들에서 다양성이 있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TEPS의 그 독해 길이가 수능 독해보다는 좀 짧다라고 여겨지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좀 호흡이 길어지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구문상으로 조금 더 복잡한 건 사실상 TEPS보다는 수능 킬러 유형에서 많이 나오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학기별로 아니면 그 해당 기수의 아이들 특성별로 원장님께서 수업을 들어가실 때마다 융통성 있게 조금씩 섞어서 들어가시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도 통상적으로 9TEPS 기준으로 독해 같은 경우에는 40문항에 플러스 수능 문항이 한 12문제에서 20문항까지 폭넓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굳이 TEPS를 배워야 되는 이유가 있나에 대해서 많은 문의사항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TEPS가 외고 전사고를 들어가는 친구들한테 적합한 이유가 좀 있어요. 결정적으로 다른 건 이제 내신의 성격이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반 고등학교 요 대치 지역에서 들어가는 아이들은 1학년 때 2학년 수준의 그런 부교재를 사용을 하는데 외고 전사반으로 이제 희망을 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1학년인데 고등학교 3학년 수준의 내용들이 내신에 들어가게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그 친구들은 writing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요. 원서도 읽어야 되고요. 그렇다 보니까 단순히 수능 자체에 포커스를 둔 교재들로 공부를 하기엔 한계점이 명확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TEPS로 잡아보는 것이 첫 번째, 완벽한 독해를 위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어법 구조를 잘 알아야 된다라는 부분에서 아무래도 토플이라든지 토익도 물론 공인 인증 시험으로 존재는 하지만 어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TEPS가 가장 디테일하고 그리고 TEPS의 가장 큰 강점이 자연스러운 표현을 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이제 뭐 독해를 접하는 거에 있어서 아무래도 다방면의 진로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모이다 보니까 학교에서도 여러 가지 핵심 이슈들을 이제 골고루 좀 뽑아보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TEPS 독해를 통해서 여러 가지 주제 개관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아이들이 writing을 할 때 세부적으로 봐야 하는 그런 어휘 수준이라든지, 그러니까 어휘라는 것도 그냥 뭐 사전적인 의미로 저희가 writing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맥락상 적합한 의미를 또 따져보기에는 VOCA 영역이 따로 나와 있는 TEPS가 또 그 방면에서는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 근방에 있는 외고를 지원하는 학생들이라고 하면 TEPS의 공인인증시험은 필요하다라는 판단 때문에라도 아마 어머님들께서 TEPS를 왜 하는지보다는 아, 내가 외고를 여기에서 보낸다고 하면 TEPS를 꼭 할 수밖에 없는 구조구나라고 이해를 하시기가 좀 쉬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어머님들이 추가적으로 주시는 질문 중에 이제 어떤 게 또 뒤따라오게 되냐면, 그러면 그렇게 어려운 TEPS를 공부를 했다. 그러면 이제 요것만 점수를 만들어 가면 이제 고등 내신은 문제가 없겠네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1차적으로 TEPS는 필요 조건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실질적으로 충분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실제 그 해당 학교의 내신 문제를 얼마나 많이 디테일하게 접해 보느냐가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대원외고를 간다, 한영외고를 간다라고 했을 때 그 학교들의 내신적 특성은 분명히 좀 다르게 존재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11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문제화시켜서 실제로 선배들이 어떻게 준비를 했고 어떤 지문들의 내용을 어떻게 접근을 해서 문제풀이가 완전하게 이루어졌는지 그 부분이 같이 들어가게 될 거고, 요게 이제 겨울 학기에는 저희가 의대반에서도 일반 고등학교 특화된 프로그램으로 그런 기출문제를 많이 노출을 시키는데, 외고 전사는 이제 이 근방에 있는 외고와 그리고 아이들이 많이 선호하는 전사고, 고 학교들의 내신 기출 문제로 많이 단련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은 당장 내가 문제를 풀어서 점수화를 시키면 너무나도 좋은 거긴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멘탈 리허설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 내가 계속 이런 문제들, 이런 유형들을 풀어봤으니까 나는 3월 달에 내신 대비를 들어가게 되면 어떤 부분에 신경 써서 뭐부터 진행을 했을 때 좀 더 최대의 효율이 나오겠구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연에 계속적으로 반복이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외고 전사고에 관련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관리 시스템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아무래도 아이들 특성상 자기 주도 학습적인 측면이 많이 발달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TEPS 문제 한 세트씩을 이제 먼저 풀어가지고 들어오고, 수업이 시작함과 동시에 아이들이 등원해서 첫 번째로 하는 일이 이제 채점이에요. 본인이 문제 풀었던 거 채점하고 그것들을 이제 점수를 환산을 시켜서 개별적으로 저희가 다 그 학생들의 데이터를 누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학생이 만약에 KNS 외고전사에서 1년을 공부를 했다. 그럼 그 1년치의 TEPS, 모의 TEPS긴 하지만 그 점수들이 누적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이 아이의 강점이 뭐고, 그리고 뒤로 갈수록 발달한 그 강점은 뭐며, 뒤로 갈수록 오히려 조금 더 약하게 나오는 부분은 뭔지도 이제 트래킹이 다 가능하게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선생님들이 이제 그 점수를 받아보셨을 때 1교시 선생님께서 보시고 뭐, 아, 요런 부분들을 아이들이 어려워하는구나 하면 이제 그거를 반영을 해서, 아니면 이전의 수업은 어땠는지도 같이 좀 체크를 리뷰 테스트를 통해서 해보시면서 그때그때 채워갈 수 있도록 선생님도 좀 유동적으로 수업을 진행을 해주실 수 있는 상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많이 강조하는 것이 이렇게 시험을 봤기 때문에 본인이 좀 취약한 부분들은 반드시 오답 정리를 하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외고 전사고뿐만 아니라 KNS 자체에서 항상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최대한 노트를 통해서 정리를 하고 나중에 이제 그 노트를 활용을 했을 때 내가 정말 이전에 몰랐었던 어법들을 제대로 잡아가고 있는지를 자가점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혹시라도 아이들의 시간이 좀 부족해서 평일에 남아서 좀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면 저희가 토요일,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 아이들 개별적으로 등원을 해서 모르는 부분들은 좀 체크할 수 있도록 클리닉 제도가 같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외고 전사고반에서 대략적인 설명은 드렸는데 아마 좀 더 궁금하신 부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KNS 그 상담실로 다시 한번 문의를 주시거나 아니면 상담실 통해서 저한테 다시 컨택을 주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상으로 외고 전사고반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